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성공이민입니다. 최근 성공이민에는 반가운 소식들이 연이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마 EB3 비숙련 취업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LC 승인에 관련된 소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평균 LC 접수부터 LC 승인까지의 기간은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시나요? 현재 성공이민에서 고객님들에게 안내드리는 평균 기간은 LC 접수일로부터 약 13개월 정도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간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최근 11명의 고객님이 LC 승인 소식을 전달받았는데요. 고객님의 LC 접수부터 LC 승인까지의 평균 소요 기간은 약 13개월이었습니다. 무분별하게 대략 어느 정도 걸릴 겁니다 라고 안내드리지 않고 10년이 훨씬 넘는 기간 동안 평균치를 보고 고객님들에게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길다고 느껴지는 EB3 비숙련 취업 이민의 과정을 조금이나마 마음의 짐을 덜어내고 기다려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2023년 5월 12일 LC 접수하셨고 2024년 5월 30일 LC 승인 받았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2023년 5월 25일 LC 접수하셨고 2024년 6월 3일 LC 승인 받았습니다. 세 번째 케이스입니다. 2023년 5월 31일 LC 접수하셨고 2024년 6월 4일 LC 승인 받으셨습니다. 네 번째 케이스입니다. 2023년 5월 15일 LC 접수하셨고 2024년 6월 4일 LC 승인 받으셨습니다. 다섯 번째 케이스입니다. 총 5명이 승인 받으셨네요. 2023년 5월 3일 LC 접수하셨고 2024년 6월 5일 LC 승인 받으셨습니다. 마지막 케이스입니다. 2023년 2명이 LC 접수하셨고 2024년 6월 6일 LC 승인 받으셨습니다. 이와 같이 연달아 LC 승인을 받으면서 EB3 비숙련 취업 이민의 최종 관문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요. 성공이민에서는 고객님의 케이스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하여 성공적인 미국 영주권 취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